비타민 D는 주로 햇빛을 통해 체내에서 생성되며 간식품, 건강식품, 약제 등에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이 제대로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면역 기능 개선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다음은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된 식품 및 제품 목록입니다. 연어, 참치, 고등어 등 지방이 많은 생선, 계란 노른자, 버섯, 아몬드, 씨앗류 등 견과류, 우유 및 유제품, 오메가삼 지방산 함유 식품 및 건강보조식품, 비타민 D 보충제. 하지만 비타민 D 섭취는 개인의 건강 상태, 피부색, 나이, 체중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필요한 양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일반적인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만약 비타민 D 결핍 증상이 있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의하여 적절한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